별이 안녕. 잠깐만요. 칼이 안 바뀌어 왜? 얘네 파공한다고? 차받고. 싹둑 잘랐어 형. 다 잘랐어. 다 잘랐어.
별이님 추천 감사합니다.
잘랐어. 꽃별이 추천 thank you. 아! 이런 빠져야지. 아, 별이 안녕. 아, 이러면 빠져야지. 아깝다. 일단 내 이름을 알려줘야지. 별이 안녕. 오늘도 고생했어. 내가 먹으면 안 되는데 근데 이거. 나 이 상태로 한번 먹어볼까 형들 진짜? 아, 나 이 상태로 한번 먹어볼까 형들 진짜? 아, 여기 아시아 서버입니다. 아시아 서버. 여기는 우리나라 서버가 아니라 아시아 서버. 사람 많아요. 사람은 진짜 기가 막히게 많아. 대만 사람들, 뭐 필리핀, 뭐 태국, 뭐 어마어마합니다. 막 우리나라 사람들 몇 명 있고. 예, 우리나라 사람도 몇 명 있고. 형, 나 빼기가 좀 애매하다. 내가 먹고 있을게요. 그냥 올군으로 먹고 있을게. 별이리아이. 여기는 아시아 서버. 응, 아시아 서버. 야, 우리 얼마 없네? 인원이 얼마 없네, 형들, 오늘. 우리가 참여를 안 해서 그렇구나. 요즘에 참여를 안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없구나. 나도 아시아 올만에 온다. 여기요, 제 거 방송국, 혹시 방송국 가실 줄 아십니까? 제 거 방송국에 가보시면은 여기 들어가는 주소가 따로 있어요. 다운받는 데가. 게시글 보면 이따 보여드릴게요. 이거 끝나고. 와, 많이 온다. 이거 끝나고 보여드릴게요. 대졌다. 많이 온다. 돼지고. 아우씨. 아우. 죽었네.
죽었네요. 아, 그러네. 여기는 시작해도 되겠다. 여기는 시작해도 되겠다. 여기는 엄청 느리거든. 여기는 패치 속도가 엄청나게 느려요. 거의 저희 2년 전, 한 1년 6개월 전의 모습이니까. <laughs> 1년 6개월 전의 모습이니까 엄청나게 느리지. 자, 제거 잠깐만 사냥 좀 보내놓을게요. 사냥도 못 보내고 왔어, 형들 나. 사냥도 못 보내고 왔어, 사냥도. 유던에다 넣어놓을게, 잠깐. 왜 몹이 없지? 아유, 저기서. 자, 가자. 근데 대충 뭐 language 써가지고 같이 가. 뭐 대충 말도 안 되는 언어들 써가지고 같이 갑니다. 대충 알아들어 이제는. 여기 사람들도 대충 알아듣고 어느 정도 하다 보니까는 뭐라 그래야 되지? 좀 이제 애들이 좀 익숙해졌다 그래야 되나? 뭐 그냥 단축해가지고 그냥 대충 뭐 그냥 모여서 가자 하면 가고. 여긴 아직 19가까지밖에 안 풀렸습니다. 19가까지밖에 안 풀렸어. 아직도 많이 남았어 여기는. 저리 가 임마 새끼야. 에헤이 저리 가라고 임마. 시간 날 때만 하시면 돼요 여기는. 태웅형 너무 앞에 가는 거 아니야? 무섭게 시리? 누가 우리 태웅형을 점멸 거냐? 내 형 점멸 걸면 죽여줄게. 쟤만 잡으면 되잖아. 얘만 자르면 되잖아요. 뽕! 이렇게. <laughs> 아니 쟤만 자르면 되잖아. 뭐 자르는 거 어렵나? 또 누구 잘라줘 형님. 누구 자르면 돼? 말씀만 하십시오 형님. 형님이 원하시는 사람 다 잘라드릴게. 마일로 왔다 마일로. 암수환 걸렸어. 그렇지 뒤져. 자, 다음에 마일로 돌립니다 형님. 마일로 저격합니다. 자, 다음에 마일로 저격해요. 들어와봐 이 새끼야. 들어와 임마. 야, 근데 우리 인원이 너무 없는데 지금? 나쁘지 않아 지금 현재.
제발 좀 따라 나가지 좀 말아라 좀. 가운데 그냥 있어라. 가운데 있으면 누가 잡아가니? 아니 들어오는 캐릭만 잡아도 되잖아. 아까 전에 형 따인 사람 누구지? 마교의 형 딴 사람 AL인가? 자, 중요한 캐릭터만 잡아놓으면 되니까. 엘머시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 우리나라 서버도 먹고, 어? 아시아 서버도 먹고, 다 먹자. 그냥 먹는 게 좋은 거야. 뭐든지 맛있게 먹겠습니다. 이기는 게 재밌는 거고 승리하는 게 재밌는 거야. 이기는 게 재밌는 거고 승리하는 게 재밌는 거야. 결론은. 온다 온다. 슬슬 온다. 나 뒤에 빠져 있어야지. 야, 같이 올 것 같은데? 분위기가 같이 오는 필인데? 아, 무슨 용기야. 랭커들이야. 씨. 랭커들이야. 막 혼자서는 지들 막 용이야 용. 용들이야 용들. 와, 온다 온다 온다. 와, 온다 온다. 와, 어마어마하다. 와. 아, 나 뭐에 맞은 거야 도대체. 잘랐고. 또 누구 잘라야 돼요? 잘랐고. 아, 못 잘랐어. 들어와봐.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렇지. 뭐야? 와! 와! 한 박자 늦은 거야 내가? 와, 환장하겠다 진짜. 와. 다 잡았어. 아, 아깝다. 와, 진짜 그거를 못 잡았네 내가. 와.
진짜 아깝다 태용이 형, 그죠? 아, 금 100 찍었어요? 아, 까비 까비 까비. 아, 진짜 까비다. 갑자기 늘어났다 형. 엄청 늘어나지 않았어요 저희? 갑자기 엄청 늘어나지 않았어? 쟤는 먹어보겠다고? 그래 먹어. 뭐 먹을 자신 있으면 먹는 거지 뭐. 굳이 나갈 필요가 없어. 알아서 지들이 들어와. 알아서 지들이 들어와. 이렇게. 지들이 들어와. 들어오다가 뒤져버리는 거지 그냥. 자, 기회를 엿보고 있어야 돼. 방심하고 있을 때. 방심하고 있을 때 쳐야 돼 형들. 아, 뭐하냐? 자, 이번에는 얘가 버텨준다면 먹는다. 얘가 버텨준다면 먹을 수 있다. 설마 막 올군으로 버티고 있는 건 아니겠지?
얘 피 몇이지? 28,000. 28,000이면 그래도, 28,000이면 그래도 한 3만 몇 피는 넘겠네. 3만 피는 훨씬 넘겠네. 훨씬 넘겠어. 오케이, 오케이. 자, 한 번만 막으면 된다. 한 번만. 내가 잘 커트해줄게. 랭커 형들 잘 커트해줄게. 자, 집중. 이거 한 번만 막으면 이긴다. 한 번만 막으면. 어우야. 슬슬 올 때가 됐는데. 같이 올 것 같은데. 얘네 충돌 일으켰나? 오다가 부딪혔나? 오다가 서로 싸우나? 예, 오다가 쌈난 것 같은데? 야, 이거 먹었다, 형. 먹었다, 이거 그냥. 뭐야, 이거? 네, 수고하셨습니다. 뭐야, 이거? 자, 우리 여러분들, 구독과 알람 설정 꼭 해주세요. 감사합니다.